미스트롯2에 출연해서 트롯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던 바로 전유진 양입니다. 그 사이 얼굴이 조금 바뀐 것도 같아요. 많았는데 정말 오랜.
전유진 양이 TV조선에 깜짝 출연하면서 팬들을 아주 설레고 행복하게 만들었는데요. 그 출연 모습들을 모아 모아 보았습니다. 유진 양과 함께 행복한 시간여행을 떠납니다. 유진 양 응원합니다.
안녕하세요. 고등학생으로 돌아온 전유진이라고 합니다.
잠깐만, 왜 이렇게 또 컸어요? 왜 이렇게.
본부장님 뭐예요?
아니,
언니 새해 됐는데 새해 복 많이 받고 새해에는 자주 보자고 하더니
화면에도 대단하죠. 아, 너무 반가운 우리 가족.
아니,
요정의 철칙은 바로 이제 비밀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.
네.
타고 왔는지.
아, 못 타고 왔어요?
오늘 비행기
아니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 좀 분위기 타고 왔죠. 예.
아, 저는 커피 타고 왔는데 좀. 예.
리듬 타고 왔다고.
예, 제가 이게 시켰거든요.
정동원 씨 못 타고 왔는데.
아, 리듬 타고 왔다고 하는 겁니다.
아, 본부장님.
안 하는 게 좋아요. 정석대로 이렇게 딱 가면서 정석대로.
몇 점 나오면 좋을까요? 제가 점수가.
프로그램이 좀 화이팅! 예! 본부장 받고.
또 좀 긴장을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행운요정에 워낙 강력한 분이 나오셨기 때문에.
예.
꽃길만 걸으시라고 꽃길이라는 노래를.
꽃길만 걸으세요.
꽃길. 편안하게. 이제 꽃길이잖아요. 자, 준비하셨죠?
아, 오늘 시청자분들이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.
자, 95점 나와야 됩니다. 자, 화이팅 한번 할까요?
화이팅!
화이팅!
오, 꽃길 깔아주신다.
네. 네.
좋다.
우리 다 가족이니까 그냥 편하게. 경연 아니야, 편하게.
네. 자, 그럼 행운요정부터 노래합니다. 음악 주세요.
유진 무대.
아, 이 노래 너무 좋아.
싫어요 한호 꽃길이라도 불러서 걸어온 그 길 아파도 너무나 아파.
만에 듣는다, 유진 목소리. 아주 좋아.
걸어온 그 길 아파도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너무나 아파. 길은 또 무슨 꽃길.
99점이 나왔습니다. 자, 99, 99점. 점수가 너무 세게 나왔어요. 지금 다현이 아버님이 세운 기록과 같습니다.
화이팅! 조금 연습했습니다. 귀여워.
뒤로 걸어야지, 뒤로.
마음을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랑에
보일? 아, 잘한다. 너무 잘해, 너무
당신 앞에 머뭇거린 내가 미워서 마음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랑 내 마음을 달랠 수도 없으면서 차라리 스칠 것을 당신 앞에 서성거린 내가 미워서 몰랐을까 울면서 후회하네. 쳐다보지 말 것을 울면서 후회.
안정권이야, 좋아.
너무 잘했습니다.
자, 100. 안정권이야.
점수 볼까요? 점수 확인!
100. 과연, 과연.
이겼다, 또 이겼다.
합격이라고 계속. 그러니까 합격이래. 그냥 합격이래.
너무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세상에 웬일이야.
아무것도.
연습을 엄청 했어.
남을 신이여 알 수 없는 내 모습이 하늘은 날 데려가는지 너무나 초라해 미칠 것 같아. 없이 착하기만 한 너를.
정말 정말 대단하다.
와, 잘한다, 잘한다.
야, 오늘 뭐.
야, 대박이네요. 진짜 대박이다.
전유진 양을 상징하는 꽃을 팬카페에서 정해서 만들었는데요. 투표에 의해서 정해졌다고 합니다. 무슨 꽃일까요? 장미? 백합? 그런데 그런 꽃이 아닌 예상 외의 꽃이 정해졌습니다. 바로 감자꽃입니다. 감자꽃, 좀 생소하죠? 그런데 사실 꽃이 굉장히 청초하고 예쁩니다. 감자꽃의 꽃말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합니다. 옛날 프랑스에서는요, 꽃이 너무 예뻐서 머리에 꽂고 다니기도 하고 또 먹거리를 주니까 아주 각광받는 좋은 식물이었다고 합니다. 투표에 의해서 정해졌는데 정말 전유진 양처럼 청초하고 고운 색깔을 가지고 있는 감자꽃입니다. 전유진 양을 상징하는 꽃이 정해지고 난 후 이 감자꽃을 가지고 예쁜 꽃다발을 만들어서 전유진 양에게 전달하고 싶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. 바로 감자꽃을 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궁리를 하다가 팬들의 아이디어로 그러면 감자꽃을 재배하자. 그리고 그 감자꽃길을 만들어서 아름다운 꽃밭을 가꾸자 하고 생각을 해낸 겁니다.